별처럼 빛나는 나비의 빛과 이 빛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빛 사이에 어떠한 조응이 일어날까를 생각하며 작업한 겁니다.
나비를 빛나는 색채를 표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매체 연구를 해오면서 표현해오고 있는데요. 어, 물감의 색으로 안료의 색으로 좀 한계가 있는 그 빛나는 색채를 보다 이제 다른 어떤 빛과 또 다른 실험을 통해서 또 융합한 작업들로 표현해오고 있습니다.
네, 우리 작가님이 이제 나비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것이 이제 보는 사람의 나비에 대한 해석의 다양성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 지향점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주시면 보시는 분들도 이 나비에 대해서 조금 더, 더 깊은 이해를 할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그 제 삶의 경험에서 어떤 저에게 한 줄기 빛으로 다가왔던 그 나비를 빛나는 나비로 이렇게 표현을 해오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어, 보다 빛나는 색채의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매체 연구를 하면서 빛과 색을 하나면서 조화시키려는 실험들을 하면서 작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나비하고 빛이 조금 어떻게 보면 연결시키기가 좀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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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은 뭐 나비 자체가 갖고 있는 화사한 색깔이라든지 혹은 가벼운 몸짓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약간 비물질화되어 있는 어떤 것들과도 연관이 되잖아요.
음, 네, 음,
어, 그런데 이제 선생님의 그 작품들을 보고 있으면 그러니까 물질화되는 것에 좀 반대로 나가는 경우가 읽혀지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무겁진 않아요.
음,
그렇다고 그것이 이제 가벼움이, 이렇게 물질적 가벼움이지 경량하다는 것이 결국 음의 가벼움은 또 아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어떤 의미, 그러니까 제가 빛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 하시고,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 빛을 낸다는 것들, 이제 앞으로 이제 좀 보시게 될 작품들도 뭐 인터스텔라 같은 경우도 보면 이렇게 별들과 별들 사이, 그러니까 항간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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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네,
성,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서로 이게 교신하고 소통하는 방식은 빛, 빛이란 말이에요.
예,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가서 어떤 별들을 갖다가 보거나 만지거나 혹은 경험할 수는 없어도 그 빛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 별들에 대한 속성, 혹은 뭐 별들이 얘기하는 무슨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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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선생님, 이 작품의 제목은 어떻게 될까요?
음. 아, 이 작품 제목은 I see you예요.
음,
아, 저는 그 본다라는 게 뭘까를 계속 작업하면서 생각해 봤거든요.
음, 음,
결국 우리가 본다는 것은 무엇을 보는 것일까?
음,
어쩌면 내 안의 빛을 발견해 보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하면서 I see you, 또 이제 다음 작업의 또 시리즈로 인터스텔라를 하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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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이제 우리가 인터스텔라 그러면 뭐 영화 제목에도 있듯이, 그러니까 이제 그 항성 간의 어떤 그런 거리, 뭐 그 천문학적인 어떤 이 크기, 뭐 이런 것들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예. 예.
어, 근데 이제 빛을 내는 나비가 인터스텔라가 됐어요. 그죠? 예, 그렇다면 거기에는 또 의미가 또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거 설명해 주세요.
별처럼 빛나는 나비, 수-, 살아 숨쉬는 것 같은, 그러니까 이 숨쉬는 나비의 빛과 이 빛을 바라보는 나의 눈빛과 이 빛과 빛 사이에 어떠한 조응이 일어날까를 생각하면서, 그러면 우리가 본다는 것은 무엇을 보는 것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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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나비에 몰입되어 보면서 결국은 내 안의 빛을 발견해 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작업 시리즈가 나왔고요.
음, 음,
어, 그 표현도 저는 보다 빛나는 색채의 표현을 위해서 이제 안료에서의 한계를 실제의 빛과 같이 좀 조화를 시키고 싶었어요.
음, 음,
그리고 평면에서도 빛으로 그려낼 수 있는 그림. 지금 보시면 화면에, 어, 이 차원 평면의 빛으로 착색이 되면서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음, 음,
빛의 색으로, 빛으로 그리는 듯이 그런 빛과 또 이제 안료의 색과의 조화, 또 평면이면서 또 입체이면서, 네, 그런 이중적인 것들을 한 화면에 조화를 시켜보려고 했습니다.
음, 음, 음. 만약에 이 그림을 그 작가님의 설명대로 받아들이면 예, 좋겠는데, 저는 이제 또 한 가지가 좀 어, 눈에 들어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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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뭐냐면은 이제 색을 입히는 바닥 채색 과정에서 굉장히 다양한 마티에르를 쓰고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 질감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것들이 또 의미하는 바가 또 있을 것 같다.
예. 네.
혹시라도 그, 그 의미하는 바가 또 특별하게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네. 아, 저는 이제 제 나비가 사실 생명의 빛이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생명에 대한 간절한 기도를 사실 나비의 빛으로 표현해 보고 있는 건데요.
음,
실제로 이렇게 작업하면서 제가 이 빛 작업에 아, 어, 마티에르 작업에 있어서 직접 손으로 이렇게 다 어루만져요.
음, 음,
그게 결과에서 보이진 않겠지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그, 어, 아픈 마음을 달래주듯이 그렇게 어루만져주는 손길.
음,
그게 작가의 작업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더라도, 어, 그 생명의 기운을 담아내는 과정이 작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중첩에 저희 손길로 직접 이렇게 작업을 쌓아가면서, 그리고 또 마음의 어떤 중심 잡기, 그 어떤 그 회개 물감을 또 수십 번 또 쌓아 올리면서 또 기도를 하면서 이 보시는 분들의 마음을 또 밝힐 수 있는 작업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담아서 작업을, 어, 하게 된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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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나비는 나비로서 증명하기보다는 이제 날개짓으로 증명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예, 그래서 뭐 들리는 뭐 얘기로는 날, 나비의 날갯짓이 저쪽 지구 반대편에서 폭풍이 된다 뭐 이런 말도 있듯이 어떻게 보면 그 날갯짓 하나 한 번이 어찌 보면 그 연약한 존재가 세상에 자기를 알리는 방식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요.
네. 예. 네. 음. 예.
근데 그렇다면 선생님께서는 그런 나비의, 나비의 날갯짓에 대해서, 대해서 지금 보는 나비가 또 박제된 나비도 아니고 사실은 이렇게 허공에 날아다니는 그러한 나비의 모습을 취하는 것도 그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예. 예. 음. 음. 예.
어, 좀 더 더 설명해 주시죠.
<laughs> 그, 그, 어, 나비가 종에 따라서는 한 만 킬로 이상을 비행하는 것도 있어요.
음, 놀랍군요. 네.
네, 그 가녀린 날개짓으로 어떻게 이렇게 멀리 비행할 수 있을까?
음,
저는 이제 나비를 생각하면서, 아, 어쩌면 나비가 여러 번의 허물벗기를 거치면서 자신의 욕심을 다 내려놨겠구나.
음, 음, 음,
그래서 자유로운 영혼이 돼서 이렇게 멀리도 날아갈 수 있는 그런 강인한 생명력을 오히려 얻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부분이 더 나, 마, 나비 아주 매료된 점이기도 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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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김현정 작가의 인터스텔라라는 제목의 전시는 사실상 그 안에 어, 또 다양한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프로포즈라는 제목과 I see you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목과 작품을 연계하는 것은 상당히 조금, 어, 몇 가지 고차 방정식을 좀 거쳐서 해야지 해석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조금 간단하게 풀어보, 풀어보면 어, 일단은 김현정 작가가 가지고 있는 그 나비 주제에 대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나비 모티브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나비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나비가 일종의 어떤 자연의 상징계 혹은 자신의 어떤 관념 속에 있는 어떠한 생각들, 꿈들 혹은 상상에 대한 하나의 지표로서 나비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하지만 이 관념과 이, 이 상상의 지표들이 이렇게 벌어, 벌려져 놓은 이런 어떤 파노라마 같은 그림 속에서는 어, 일종의 그 자연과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감성 사이의 어떤 연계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나비지, 나비의 그 아주 가냘픈 날갯짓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도 있다. 뭐 이런 것들. 어떻게 본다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거대한 뭐 블랙홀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사실은 물리학적 법칙으로 본다면 아주 작은 진동에서부터 하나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중력의 진동이죠. 그러니까 나비와 중력, 혹은 나비와 색, 혹은 나비와 자신, 자신과 또 다른 어떤 그림을 봐줄 수 있는 감상자들 사이의 어떤 중력 자장, 이런 것들이 아마 나비 속에 놓여져 있는, 녹여져 있는 일종의 어떤 함유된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이 점을 좀 강조하고 싶은데, 그래서 나비는 단순히 어떤 장식적이거나 뭐 아름다운 어떤 대상으로서의 저편에 있는 즉자 존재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 내면 속에 가지고 있는 모든 감정, 이 감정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자성, 자장력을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향하던 그 빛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결국은 내 안에 있다는 걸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아, 나 스스로 나를 사랑하고 내 안에 빛을 찾아 마음을 밝히는 그런 작품으로 보시는 분에게도 다가가기를 바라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꽃을 모티브로 우리 마음의 우주를 그리고 있는 작가 안진희입니다.
제가 그리는 꽃은 실제 지구상에 존재하는 꽃은 아니고요. 어, 제 마음이 키워낸 꽃입니다. 어, 자연은 꽃의 모습으로 저에게 다가왔고 꽃은 우리 마음의 우주를 표현하는 그런 모티브가 됩니다.
네, 선생님, 이 그림이 노란 색깔로 이렇게 가득 찼네요. 우리 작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집과 작업실을 오가는 그 길을 산책을 하는데 그때 아파트 보도블럭에 깔려있는 그러한 뭔가 패턴화되어 있는 그런 길바닥, 우리는 도시는 그런 곳을 산책을 하게 되는 셈이잖아요.
아, 아, 네, 그렇죠. 네,
근데 그 아주 그 딱딱하고 건조한 그 바닥 틈 사이에서도 노란 민들레가 피어나더라고요.
그러네요. 아, 생명체가. 아,
그래서 그때 그 꽃을 보면서 반가웠던 그 심리적인 그 마음을 따뜻한 노란색으로 해서 그 돌 틈에 피어나는 꽃의 모습을 상상하며 그려봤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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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제목이 지금, 아, 이것도, 아, 지금 선생님 말씀 듣고 나니까, 어, 우리가 현대미술은 어렵다고 하지만 결국, 어, 삶에서 또 생활 속에서 예술가가 또 작가가 어떤 느낌을 있었는데 이 느낌으로 인해서 이런 작품을 만들어낸다는 걸 또 보여주신 것 같아요.
인터플라워.
말씀 속에. 그래서 삶에서의 어떤 경험이 환상으로, 환타지아로 또 예술가의 어떤 의도에서 결국은 자기의 어떤 모습을 드러내는 어떤 작품으로 나오지 않았는가 싶네요. <laughs> 작품은 멀리서 보면 이 안에 꽃들이 마치 하나의 조각으로 돼 있을 때 유니트들이 따로 띄워놓고 보자면은 어좀 몽유도원도 같은 느낌도 좀 이렇게 나오는 느낌이 있는데 선생님 설명 좀 듣고 싶네요.
어, 인터플라워라는 이 시리즈는 어, 꽃과 꽃 사이도 되는 거고 우리 선생님과 저 사이도 될 수 있고 우리가 바라보는 그 대상들 그 사이에서 그 관계에서 피어나고 있는 그런 의미, 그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작업이었어요.
아, 음, 음, 아, 음, 음, 네,
그래서 음, 제가 수없이 만나게 된 그런 자연의 모습들을 가만 들여다보면은 하나의 생각으로 정리되지 않고 뭔가 다양한 감정과 또 혹은 추억들, 이런 편린들이 생각이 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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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완전한 하나보다는 그런 프로세스를 마치 보여줌으로써 훨씬 더 그 생각이 입체적으로 보일 수도 있을 거다.
음, 네, 네, 네,
그건 제가 딱히 뭐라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서 그런 느낌들을 가장 제가 좋아하는 푸른 빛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네, 음, 아, 아. 선생님 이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어, 우리 그 현대미학의 그 뒤에 경험으로서 예술이란 또 부분이 현대미학의 또 어떤 화두처럼 또 와 있거든요. 근데, 어, 관계와 관계 속에서 그 관계가 만나서 소통이 됐을 때 새로운 무엇인가가 나온다라고 하는 어떤 의미의 얘기도 해, 해주셨어요. 그걸 교본작용이라고 하는데, 새로운 관계가 만들어질 때 새로운 뭔가가 탄생하기 때문에 어쩌면 예측하지 못하, 못했던 상황이 벌어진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예술 작품이 지금 어쩌면 그런 관계와 관계, 그 거리감 속에서 새로운 거리가 나오고 새로운 환타지아가 나오고 그것이 이렇게 예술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꽃이라는 것을 자연 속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상상하고 바라보는 그 순간에 어떤 마음으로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이 세상 모든 것이 꽃으로 표현할 수 있고 바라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렇죠. 네. 아, 그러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술가들은 그 자기만의 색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그 색안경이 우리를 아름답게 하고 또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다면은 어쩌면 예술가들이 마-, 갖고 있는 재능이지만은 우리 일상적인 삶을 사람들과 함께 갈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 안진의 선생님의 작품 세계는, 어, 꽃과 별의 시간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작가가 갖고 있는 환타지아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데요. 어, 작가는 시간과 공간들이 하나가 또 새롭게 탄생할 때, 그리고 예술가로서 또 작가로서, 어, 매체를 통해서 작품을 그려내고 있는데요. 그 매체들이 갖고 있는 시간성을 보게 되면은 어떤 것들에든 유한성이 있고 어떤 것들은 무한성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어, 예측하고 유한과 무한의 만남도 또 실험해 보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한국이지만 이제 세계화가 됐고 글로벌적인 삶을, 어, 살아가면서 우리 사람들은 동시간대라는 어떤 그 시간 속에서 하나가 돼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서양과 동양이 어쩌면 혼재되어 있는 이제 혼재라고 했을 때는 예전에 구분, 구분, 구분적인 생각 또 구분법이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혼재라고 생각하지만 지금은 동양과 서양이 하나가 돼서 아우르고, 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법적인 세계관도 또, 어, 이분법이 아닌 이론적인 어떤 세계관도 함께 가고 있다라고 작가는 인지하고서, 어, 이러한, 어, 예전에 구분되어 있던 것들이 이제 하나가 되어서 이렇게, 어, 한 화면에 펼쳐질 수 있는 환타지아를 그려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특히 그 이 공간 속에서 꽃들이 하나의 그 관계망 속에서 나타났을 때 한 조각을 보게 되면은 유니트로서 작용을 하지만은 어쩌면 또 하나의 복잡체 안에서의 유니트들이 보여졌을 때 그것은 하나의 새로운 환타지아를 꿈꾸는 whole로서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의 또 공간 연출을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최근 Unit of Complex Whole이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가 있죠. 어, 굉장히 복잡한 그런 복합체 하나지, 한 덩어리지만은 하나하나의 개별화돼 있고 개성 있는 유니트들이 모인 어떤 하모니, 어쩌면 그 안진의 선생님의 꽃과 별의 시간 속에서, 어, 현대인들이 꿈꾸고 또 현대에서 개념화한 그러한 함축적인 우리가 가야 될 어떤 삶의 모습들의 이야기가 들어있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산책을 하는 공간은 도시의 이, 어, 아스팔트, 그다음에 보도블럭 등인데요. 이 길을 걷다 보면 그 돌틈에서도 민들레와 같은 또 이름 모를 풀들이 피어납니다. 그 모습을 가만 들여다보면서 그 꽃과 저와의 사이에서 파생되는 그런 아름다운 서정을 보게 됩니다. 음, 어, 이 세상 모든 것들이 그렇게 내가 보고 싶은 그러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본다 그러면은 그 관계 속에서 또 소중하고 아름다운 의미들이 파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제 작품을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어, 관계하는 모든 것들의 새로운 의미와 또 서정을 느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